야, 이차 함수의 미분. 이차 함수의 미분. 이차 함수는 뭐야? X는 1차, x제곱의 형태는 2차, x세제곱의 형태는 3차지. 이차 함수 미분은 한순간, 한순간의 변화야. 한순간은 점이고 함수 그래프에서는 변화는 기울기야. 그래서 이차 함수에서의 미분은 한 점, 한 점에서의 기울기를 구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 지금 함수가 이런 함수가 있어. 0이지. 이차 함수를 이런 포물선을 그려. Y equal x제곱이라고 하자. 그랬을 때 점, 이 점 1이야, 1. X가 지금 x가 1일 때 이 점의 기울기는 굉장히 애매하지. 왜냐하면 기울기는 두 점 사이에 변화를 통해 가지고 기울기를 여기까지 구했거든. 이렇게 여기가 A고 여기가 B야, 여기가 C고 이렇게 C고. 그러면 지금 A와 지금 이거를 D라 하자. A와 D 요걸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는, 이걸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 이거는 어떻게 구해? 여기 A점이 B점, 여기 C점, 여기가 1이고 2고 예를 들면 3이고 4라 쳐. 2일 때 얼마? 2일 때 2의 제곱이니까 4. 3일 때 얼마? 3의 제곱이니까 3은 9. 4일 때는 4, 4, 16. 이렇게 되겠지? A와 D는 x값이 4에서 1과 4 사이니까 4 빼기 1, 3만큼 변한 거고, y값은 지금 16과 1일 때 1이었지? 16과 1, 15. 16 빼기 1 따라서 3분의 15. 5. 이 기울기는 5야. 근데 C하고 D, C하고 C를 지나고 D를 지나는 이 선분의 기울기는 C가 지금 여기 X가 2지? 2에서 그만큼 1만큼 변했지? 그러면 y값은 어디야? 이만큼 변했지? 이만큼 변했지. 4 빼기 1. 그래서 기울기가 3이란 말이야. 근데 이 점에서의 기울기, 지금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1의 점에서의 기울기는 무슨 얘기냐면 접선의 기울기란 뜻이야. 접선의 기울기, 접선의 기울기. 1에 있어. 만약에 함수가 이런 그래프를 있다면 이 접선은 딱 하나야. 이 점에서의 접선은. 이렇게 지나는 거, 이건 접선이 아니야. 이건 통과하는 거야, 그냥. 여기도 벌써 만나는 점이 두 점이라는 거는 이건 그냥 통과하는 거지 접한다고 하지 않거든. 딱 한 번 만나는 거, 요거를 접점이라고 하고, 접점, 요거를 선을 접선이라고 하는 거야. 이 함수의 접선. 이 함수의 특정 a값에서의 접선이다. 이렇게 표현하지. 그래서 x가 1일 때의 기울기는 이 x가 1인 점, 1,1이지. 1,1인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다. 접선의 기울기. 따라서 이차 함수에서의 미분을 한다는 것은 특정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면 된다. 그 기울기는 어떻게 하냐면 예를 들면 임의의 어떤 점을 점점 점점 1에 맞춰가는 거야. 1로 점점 점점 가까이 가게 하면 결국엔 점이 합쳐질 거란 말이야. 차이가 거의 나지 않아 가지고 점점 정확한 1에서의 기울기를 구할 수 있게 되는 거지.